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한 밤 보내셨는지요? 오늘도 저와 함께 시편을 계속해서 묵상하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특별히 시편 10편 1절부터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은 후에 내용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아멘. 우리가 먼저 이 시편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시편 10편에는 제목이 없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시편을 처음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던 것처럼 시편은 총 150곡의 노래가 모아진 책인데 그 가운데 116곡의 노래에만 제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제목이 없는 노래들이 분명히 시편에는 포함되어 있는데 제목이 없는 노래라고 해서 모든 경우가 그러한 것은 아니지만 많은 경우 제목이 없는 노래들은 바로 앞에 제목을 가지고 있는 노래와 원래는 하나의 노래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별히 이 시편 9편과 10편은 하나의 알파벳시라는 장르로 기록되어 있거든요. 알파벳시라는 것은 영어로 쉽게 설명해보면 A로 시작하는 행을 기록한 후에 마지막 절이 Z로 끝나는 행으로 그렇게 기록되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A부터 Z까지 영어의 모든 이 알파벳을 사용한 그런 노래의 형태다라고 생각하면 쉬울 텐데요. 이 히브리어 시편은 히브리어이기 때문에 당연히 영어로는 아니겠죠. 히브리어 알파벳 알렙으로 시작해서 탑으로 끝나는 그러한 형식의 노래를 바로 알파벳 시라고 합니다. 사실 시편 9편과 10편은 하나의 노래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시편 9편 1절이 알렙으로 시작하여서 시편의 마지막 절이 탑으로 끝나고 있는 전형적인 알파벳 시의 형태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래가 원래는 하나의 노래로 지어졌다라는 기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 9편과 10편이 하나의 노래로 지어졌다라고 하기에는 내용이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시편 10편 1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 악인들이 어떤 결말을 맞이하면 좋겠는가 하는 바램을 가지고 있거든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절입니다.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지금 여전히 악인들이 가난한 자들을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자기가 파놓은 그 꾀에 함정에 빠지게 해달라는 노래를 하고 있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내용에 관한 그런 간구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편 9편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미 이 일이 완료된 것처럼 기록하고 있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요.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9편 15절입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라고 되어 있죠. 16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지금 이 묘사하고 있는 이 상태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시편 9편에는 이미 그들이 자신들이 파놓은 함정에 빠지게 되고 올무에 걸렸다라고 단정지어서 일어난 일을 말하고 있다면, 시편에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좋겠다라는 바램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만약에 시편 9편과 10편이 하나의 노래로 기록된 것이 맞다면 이 관점이 오락가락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똑같은 저자가 하나의 노래를 기록했는데 갑자기 시제가 바뀌게 되는 것이죠. 악인들에게 일어난 일, 그리고 일어날 일, 일어나면 좋겠다라는 일, 이러한 오락가락하는 이러한 관점을 같은 저자가 같은 노래 속에 표현했다면 무엇인가 굉장한 혼란이 그 마음속에 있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참 안타깝게도요. 우리는 이 시편 9편에 달려있는 제목, 우리 지난 시간에 제목을 자세히 살펴보진 않았는데 이 시편 9편에 달려있는 제목을 보면 이 시를 기록했을 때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하는 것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9편 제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뭇랍벤에 맞춘 노래. 지금 시편 9편의 제목은 이 시의 정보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죠. 다윗의 노래일 뿐만 아니라 인도자를 따라 불러야 될 노래이고요. 그리고 뭇랍벤이라는 것에 맞추어서 불러야 된다라고 이 정보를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뭇랍벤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시편에 기록된 다양한 음악 용어들 중에 의미가 밝혀진 것도 있지만 아직까지 많은 부분 의미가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있을 텐데요. 이 뭇랍벤이라는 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남자가 낼 수 있는 고음을 의미하기도 한다라는 해석이 있는데요. 이 히브리어 시편을 읽어보면요. 히브리어로 된 이 제목을 읽어보면 그 의미가 조금 더 명확해집니다. 제가 히브리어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습니다. 우리 한글을 읽는 것과는 반대 방향으로 읽게 되는데요. 이 시편 9편 제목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למנצח על 뭇랍벤 מזמור לדוד.
이것이 히브리어의 제목입니다. 조금 어렵지만요. 이 처음에 등장했던 단어인 람나체아흐는 이 지휘자에 맞춰라고 번역된 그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뭇랍벤이라는 단어는 이것을 음역한 것이거든요. 무트라벤입니다. 뭇랍벤. 여기에 보면 알무트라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것을 직역하면요, 알무트라는 것은 죽음에 관하여입니다. 죽음에 관하여. 그리고 라벤은요, 아들입니다. 아들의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노래의 제목을 직역하면 아들의 죽음에 관한 다윗의 노래이다 라는 의미가 돼요. 아들의 죽음에 관해서 지휘자에 맞춰 부른 다윗의 노래이다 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들의 죽음에 관해서 다윗이 노래를 지어 불렀다면 어떤 의미를 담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윗의 참 많은 아들들이 죽임을 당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태어났던 아기가 죽었다라는 내용을 알고 있죠. 그리고 암논과 다말 사이에 일어났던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압살롬이 암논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형제들을 죽이게 되었다라는 내용도 알고 있죠. 그리고 압살롬이 이후에 다윗을 대항하여서 반란을 일으키는 바람에 이 비참한 죽음을 당하게 되었고요. 이후에 아도니야가 자신을 스스로 왕으로 선언했지만 솔로몬이 왕이 됨으로써 또 나중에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많은 아들들의 죽음들 가운데서 다윗이 압살롬의 죽음에 관해서 굉장히 슬퍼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이렇게 울게 되면서 굉장한 슬픔을 표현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만약 이 시편 9편과 시편이 하나의 노래로 지어지되 아들의 죽음에 관한 노래로 지어졌다면 다분히 압살롬의 죽음에 대한 다윗의 슬픔을 표현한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두 가지 마음을 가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압살롬이 자신을 대항해서 반란을 일으켰을 때 다윗은 은연중에 자신을 대항한 이 반란을 일으켰던 주역인 이 압살롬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그 반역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를 도왔던 수많은 악인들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갚아줄 것을 기도했고요. 실제로 압살롬이 처음에는 득세하는 듯 했다가 이후에 전세가 많이 기울게 되죠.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다윗은 시편 9편에 기록된 것처럼 자신들이 판 함정에 자신이 빠지는 그러한 모습을 노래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다윗은 정말 슬픈 소식을 듣게 되죠. 자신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이 죽게 되었다. 요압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듣게 됩니다. 다윗은 요압에게 부탁했죠. 그의 생명만은 해하지 말라, 죽이지 말아달라고 부탁했는데 요압은 단칼에 그를 죽이게 됩니다.
자신에게 전세가 유리하게 펼쳐지는 상황 속에서 다윗은 안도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었지만 곧바로 들리게 되는 자신의 아들의 죽음에 관해서 다윗은 슬퍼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아이러니하고도 비참하고 또한 슬픈 상황을 다윗은 연속해서 맞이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시편 9편과 10편에 묘사되어 있는 악인들에 대한 이미 악인들이 자신들이 판 함정에 걸렸다라고 이미 완료된 일을 묘사하는 9편 같은 경우에는 그 반란의 상황이 잘 해결되고 있는, 잘 진압되고 있는 상황들 속에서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다면 시편 10편에 기록되어 있는 악인들이 자신들이 판 올무에 빠지게 하소서라고 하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압살롬의 죽음과 관련된 그 무수했던 음모들, 또 압살롬이 자신을 향해서 반란을 일으킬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던 사회적인 구조의 모순들, 사회적인 악의 문제들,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다윗은 노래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시편 9편과 10편은 다윗의 혼란했던 마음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어요. 반란의 상황 속에서 자신에게 유리하게 풀려나갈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었던 다윗의 본연의 모습, 또 곧바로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더없이 슬퍼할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그렇게 압살롬 아브샬롬이잖아요. 아버지는 평화다라는 이름을 지어줌으로써 그렇게 평화롭게 지내길 원했던 그 아들이 결과적으로 비참한 죽음을 당했을 때 아비로서 겪을 수밖에 없었던 그 비참함과 아픔들, 그러한 것들이 시편 9편과 10편 사이에 전제되어 있어서 다윗의 그런 혼란했던 마음들을 그대로 노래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알파벳 시편인 시편 9편과 10편이 바로 그러한 아픔, 그 찰나에 기록된 그런 노래일 수 있을 것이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처했던 그 상황은 개인의 악의 문제를 넘어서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구조적인 모순들, 또 사회적인 악이 어떻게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관계를 이렇게 가슴 아프게 만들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겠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악의 문제와 끊임없이 정말 갈등하고 다투고 투쟁하고 있지요. 그것이 나 자신이 악해지지 않기 위한 고군분투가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정말 선하디 선한 사람들, 선량한 사람들을 악하게 살아가도록 만드는 그런 구조적인 모순과 사회적인 악의 문제에 있어서도 기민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이 다윗의 가슴 아픈 노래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나 자신을 또 우리 사회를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정말 이 사회가 더 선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선을 추구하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선을 이 세상 가운데 정말 펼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함으로 승리하게 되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